안녕하세요, 우주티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점프맵인데 어, 어, 사람이 상당히 적네요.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밖에 안 되네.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여러분, 피 다나요? 어, 아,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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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히 가서 갑시다. 나이스. 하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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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음, 어떻게 가죠, 이제? 아, 아, 처음부터 다시 가야 해. 뭐야? 와, 엄청 높다. 여러분, 저걸 언제 가요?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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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다시 출발합시다. 하이, 자, 조가, 지자, 또, 따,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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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프, 점프, 점프. 아, 오, 떨어지면 안 돼. 하이, 자. 여러분, 계속 점프해 줍시다. 아, 팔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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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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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그, 찍었는데 맞았네. 어, 이거 막혀있다. 요거다. 친구야. 응? 설마 나 따라온 거 아니겠지? 아, 친구야, 비켜봐. 안 보여, 앞이. 오, 떨어질 뻔. 슉. 아, 아. 별로 안 아픈데? 아, 아프구나. 어? 오, 뚫기가 있었네. 자, 이런 건 옆으로 가주면서 하면 절대로 떨어질 위험 없어요. 뭐야? 네이버? 네이버 하트라고 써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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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어? 어... 여러분 잘못 보셨습니다. <laughs> 다시 올라갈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짝, 쭉, 짝, 짝, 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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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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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짝, 짝.
점프를 계속 해주고 차분하게. 아, 아, 아. 여러분 사실 편집 안 했어요. 어, 떨어진 건 떨어진 거고 뭐 끝까지 가면 되죠 뭐. 그런데 네이버를 좋아하는 분인가 봐요. 아, 내가 이쪽에서 떨어졌었죠. 조심스럽게. 오, 사다리. 오, 일, 일자 점프맵이다. 조심조심히. 좋았어. 아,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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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공 못할 거라고 했는데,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공했네. 한 번에. 하이, 자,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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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뭐, 뭐지? 여러분 아까 전에 뭐가 떨어졌는데? 기분 탓인가? 응? 기분 탓이겠죠? 쭉 가봅시다. 뭐 파란 얘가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아, 기분 탓인가 진짜? 아, 진짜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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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진짜 아파요. 뭐야? 어, 조심스럽게. 오, 오, 오. 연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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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회복 블록이 왜 이렇게 멀리 있지? 회오리 점프다. 회오리 점프 잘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얇긴 하지만 그러다가 떨어진 거예요. 신중하게 타이밍 잘못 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여, 여러분? 아, 여러분 잘못 보이셨어요. 잠시만요. 아, 여러분, 어찌어찌 이쪽까지 왔는데 아직 다 온 건 아닌데 조심스럽게. 오, 여기 이제 잘한다. 회복 블럭에서, 응? 할 리가. 오, 아까 전에 거, 이쪽 근처에서 떨어졌었죠. 회오리 점프가 아니라 저쪽 마지막 부분에서 떨어졌어. 나. <laughs> 오, 아까 전에 진짜 신용감수 했다. 해, 히야. 아, 뭐지? 어? 아, 이건 뚫어지잖아. 어떻게 가지? 몰라. 그냥 가. 어? 맞았다. 아, 설마 이것도? 아래에 답이 있나? 어, 어떡, 어떡하죠? 잠깐만요. 시프트 모드 키고 가볼까요? 뭔가 불안한데.
오! 아, 진한 색으로 가는 거구나. 음, 이건 똑같은데? 아, 노란색이 겹쳐 있어서 그런 건가? 오, 이건 뭐야, 이거. 오, 일자. 조심스럽게 하면서 빠르게 가줍니다. 오, 갑자기 짧아졌어. 뭐야, 이거 카카오톡? 오, 야, 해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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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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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띠로리. <laughs> 나 망했다. 다시 가야 해. 뭐야, 연속 점프였어. 여러분, 다시 갈게요. 뭐야, 이쪽에 친구가 있네. 여러분, 편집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이쪽까지 오긴 했는데, 아, 저쪽을 조심해야 해. 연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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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설마 이것도 연속 점프. 오, 오, 진짜 아슬아슬. 어, 어디 가야지? 여러분, 어디 갈까요? 아, 저쪽은 길이 아니야. 왜냐면 저기 봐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이쪽. 오, 이건 이런 거 되네. 그럼 개꿀 좋고. 요, 아니, 세 개나 있어. 이거 뚫려 있고, 이것도, 이건 막혀 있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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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조심스럽게. 슈슈슈슈슈슈. 조심스럽게. 뭐야, 뭐야. 하이, 짜이, 짜이. 오, 자동, 자동 시스템이다. 어, 뭐야, 이거. 하이, 자, 이쪽으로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어, 역시. 어, 아, 이쪽은 진짜 위험할 것. 아, 뭐야, 왜 점프가 안 돼? 뭐야, 왜 점프가 안 돼? 저 점프가 안 돼요. 스페이스바 누르는 소리 보세요. 안 돼, 그냥 지나가. 어, 어, 됐다, 됐다. 아, 저쪽에서 못 움직이게 하는 거구나. 아니면 버그였을까요? 알 수가 없다. 로블록스. 그래, 로블록스. 컴퓨터에 로블록스가 빠질 수 없죠. 허이. 짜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어. 오, 그래도 많이 안 떨어졌다. 여러분 다시 할게요. 하이, 짜이, 짜이, 쪼. 아, 봐봐. 점프 안 된다, 이거! 오, 조심조심히. 오, 오, 오. 어떻게 가라고? 아, 제작자 이름을 맞춘 거야? 요거. <laughs> 어떻게 알아, 이걸? 그냥, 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제작자의 나이는? 어? 찍었는데 맞았어. 아, 틀리면 아프구나. 응? 오케이. 여러분, 이제부터 신중할게요. 와, 저쪽 아래 봐요. 엄청 무시무시하다. 하이, 짜이, 쪼이. 오, 겁나. 어. 아, 쉬는 타임이 있네. 잠깐씩. 간다, 돌격, 돌진. 돌격. 오! 떨어지면 안 돼. 어, 저쪽에 로블록스라고 써있는 건가? 아, 로블. 오, 해블록. 어, 뭐야, 뭐야. 어, 함정이었어? 어, 어, 함정이 뭐가 이렇게 많아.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 다, 다시, 다시 가죠. 똑, 똑, 똑. 가지고. 아, 몰라. 그냥 돌진. 어, 조심. 샤, 자, 허, 자, 아, 아, 피 좀 채울게요, 여러분. 아, 그냥 돌진 해버릴 거예요. 하이, 짜이, 쪼이, 짜, 어. 아, 저거 가짜야. 설마 또 찍신이야? 오, 맞았다. 어, 저거 승길 갈 뻔했네. 설마 이쪽 위에 친구도 있는 거 아니죠? 없네, 없네.
여러분, 이쪽 조심해야 해요. 진짜 얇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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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없네. 하이, 하이. 오, 점점 깊어지는 것 같다? 오, 저거 어떡해. 저거 어떡해. 하이, 참. 하이, 참. 오, 오. 돌격, 돌진. 아. 오, 죽여. 네, 여러분. 이번, 이번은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 그럼 안녕.